예, 지금부터 저희 농장을 소개합니다. 앞에 보이는 저 집은 농막으로 황토농막입니다. 6평짜리 황토농막. 농막에 있는 농장 주소는 월곡 내지길 93-36. 지금 황토방을 보완 중에 있어서 좀 지저분해 보입니다. 자, 산방에서 내다본 엘림하우스 다육이 농장이죠. 100평 규모의 최신형 다육이 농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육이 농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상방지킴이, 이름은 도담이, 상근이견이죠. 영어명은 그레이트 피레네즈. 도담이 안녕. 도담이 안녕. 안녕. 아주 순하고 사람을 좋아하죠. 농장에서 내려다본 전망인데 썩 좋진 않아도 그런대로 봐줄만 합니다. 자, 이거 농장으로 들어오는 진입로. 자, 이제 다육이 하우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농장 주인 지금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요. 농장 안에 간단히 취사를 할 수 있는 부엌 설비입니다. 아직은 농장 안이 다육이로 꽉 채워지지 않았으나 금방 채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엘림하우스 사장님 하영씨입니다.
하영씨 안녕하세요. 한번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주 미인이시죠? 네, 아주 인상이 좋아서 주변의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육이를 보겠습니다. 요즘 핫하다는 금 다육이, 그 중에서 저희 농장에서 가장 큰 몰개인 금이죠. 아메스트로. 그 다음에 밭에 아직 어린 다육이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고 이상 저희 농장 소개를 마칠까 하는데, 우리 하영 사장님께서 다육이 커팅을 한 다음에 다육이 커팅 부분에 마데카솔이라고 하죠. 예, 그걸 발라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계속 저희 농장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